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진주를 왔습니다. 예, 진주 친구 집에 놀러 왔는데 너무너무 예쁜 게 하우스 안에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 많아요. 예, 그래서 제가 영상에 조금 담아 드려 볼게요. 천천히 보세요. 구경하세요. 예쁜 아이들 아주 많습니다. 네, 이 아이는 누다입니다. 누다. 이 아이가 엄청 예쁘죠. 누다 색깔이 이렇게 예쁜 아이도 있네요. 오래 묵은 아이라서 아주 예쁘고 물이 예쁘게 잘 들었어요. 이 아이는 대품 판타스틱 너무 예쁘죠. 아주 잘 키워놨습니다. 아주 멋지게 멋있게 잘 키워놨어요. 대품이죠. 엄청 멋있게 키워놨네요. 이 친구는 직장 다니면서 이렇게 다육이 생활을 하고 있는데 개인 하우스를 자그마하게 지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키우고 있답니다. 이 아이는 어우 정말 멋있게 키워놨죠. 색감 보세요. 진짜 예쁘죠. 이 아이는 바닐렌스라는 그런 아이고요. 아주 목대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엄청 좋죠? 이거 보세요. 이 아이는 여기 꺾였네. 여기 이파리가 좀 안 좋은데 이게, 예, 이렇게 목대가 엄청 좋고 대품이에요. 대품. 이거 높은 조금 큰 화분에 심어서 조금 더 높았으면 좋겠어요. 밑으로 쳐져서 상처 날까봐, 목대들이 부러질까봐 좀 신경이 쓰입니다. 바날렌스라고 써있네요. 바날렌스. 세상에 이 브래들리 군생 보세요. 너무 곱고 예쁘죠? 이 브래들리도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요. 오랫동안 묵으면 이런 색깔이 나온답니다. 예쁘죠? 예, 브래들리. 요 아이 수정. 수정 그냥 생얼로 가져가셔도 이렇게 철화로 바뀌는 아이들이 많아요. 이렇게 수정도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요. 이렇게 들고, 다른 아이들은 또 파스텔 톤으로 드는 아이들도 있고, 예. 문스톤도 엄청 예쁘죠. 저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문스톤이라고 해서 안 예쁜 게 아니고 이렇게 곱게 좀 대품으로 키워 놓으니까 이렇게 멋있고 예쁘네요. 이 아이 블랙 다이아 아주 예쁘죠?
이 친구네는 이렇게 대품들이 아주 많아요. 엄청 많죠. 이렇게 이 친구도 창을 좋아하다 보니까 대품 창들이 아주 많습니다. 예. 같은 다육이를 하면서 이렇게 직장 다니면서 다육이 키운다는 게 좀 쉽진 않아요, 사실. 근데 이렇게 정성 들여서 많이들 키워놨고, 저쪽에 또 다른 동에는 와, 요 밭대기 만들어 놓은 거 보세요. 이 금덩어리들 엄청 많이 만들어 놓고 늘려놨습니다. 이런 JD스타 같은 아이들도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놨고요. 예. 이 한때 비쌌던 마리아 백금들, 엘크온, 철화 엄청 많죠. 이렇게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 밭대기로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놨는데, 직장을 다니면서 하려니 미처 손에 미처 못 미치니까 많이 힘들어 해요. 예. 이렇게 예쁜 아이들, 요런 아이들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전화번호 올려 드릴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렴하게 달라고 하세요. 사장님하고 통화하셔서. 요 마리아 백금 엄청 많이 늘려놨네요. 여기도 많이 있고, 아, 정말 참 이 감당 안 되게 취미생활로 한다는 게 이렇게 많이 늘려놔서 그런가 봐요. 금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연락 한번 해보세요. 전화번호 올려드릴게요. 이 친구가 철화를 좋아하다 보니까 철화를 많이 늘려놨습니다. 와, 이렇게 많이. 밭에다 오목조목 많이도 해놨네요. 이렇게. 야, 이 누다도 엄청 예쁘죠? 아까 메인 화면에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아이들인데, 이 누다 색깔이 기존에 저희가 키우던 누다는 아닌 것 같고, 요렇게 예쁘게 많이 있어요. 이거 벨루스는 아시죠? 벨루스 꽃이 예쁜 거. 벨루스는 꽃을 보는 다육이에요. 이 벨루스 자체가 조금 있으면 꽃 필 때라서 요거 탐스럽고 예쁘죠? 벨루스는 꽃을 보는 다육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매직젠 골드. 매직젠 골드. 요 아이 꽃 보세요. 모건뷰티. 모건뷰티가 너무너무 풍성하니 예쁘죠. 보세요. 지금 한참 꽃대가 올라와서 아주 예쁘네요. 모건뷰티가 풍성하니 아주 예쁩니다. 네, 요 아이들 멀로 철화입니다. 멀로 철화 요즘에 한참 인기죠. 중국 상인들이 요즘에 멀로 철화를 휩쓸고 다닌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요 아이도 멀로 철화인데 아주 사이즈 좋네요. 생얼은 안 붙어있고 그냥 사이즈가 거의 한 16, 7cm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멀로 철화 이렇게 예쁜 아이들 몇 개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세상에 양진 보세요. 양진 대품 엄청 크죠? 양진도 이렇게 크게 키워 놓으셨네. 양진도 엄청 예쁘게 키워 놓으셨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화이트팝 철화예요. 화이트팝 철화. 오늘도 이렇게 취미생활로 하다 보니 이렇게 하우스, 개인 하우스를 지어서 많이 많이 예쁜 아이들 많이 있으니까 문의 전화는 메인 화면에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전화 한번 하세요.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전화 주세요. 예, 오늘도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푸레 다육이었습니다.